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강신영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자, 26년도 통합과학, 그러니까 예비 고1 현 중3이 대상이 되겠죠? 예, 그에 따른 오리엔테이션 영상 갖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잘 봐주시기 바래요. 자, 이 통합과학입니다. 자, 기존에 있던 통합과학 내용이 이렇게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개정된 통합과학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빨간 글씨로 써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 이렇게 조사를 했다 이런 거를 티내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 빨간색으로 들어가게 된 거는 뭐냐, 새로 들어가게 된 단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얗게 그리고 파랗게 되어 있는 이 글씨들은 그대로 넘어온 거예요. 그럼 파란 거는 뭐냐, 그냥 단원명만 바뀐 겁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내용이 거의 대부분 그대로 넘어와요. 그럼 선생님 이렇게 새로 들어가는 된 단어에 대해서는 좀 부담이 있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자, 여기에 있는 단어에 대한 공부량은 우리가 기존에 있었던 물화생지라든가 아니면은 뭐 여기에 있는 통합과학 통틀어서도 그렇게 비중 있는 파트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조금만 신경 써서 공부를 하더라도 그냥 가볍게 다 맞을 수 있는 그런 파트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전혀 부담이 느낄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새로운 단원이 뭐 생긴다고 했지만은 많은 내용들이 그대로 다 넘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기존에서 학교에서 출제했던, 그리고 뭐 수능도 앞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겠지만은 크게 변화는 없을 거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신과 수능 출제 방향성에는 공통점이 있다라는 건데요. 자, 시험 문제가 보통 학교와 조금 난이도가 있는 학교를 제가 찢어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시험 문제가 난이도가 보통 학교 같은 경우에는 물리 파트는 그냥 단순 공식이거나 그냥 추론 정도예요. 계산조차 없었던 겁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출제가 되었었고, 화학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느 정도 교과서에 나와 있는 기본적인 화학식 갖다가 제시를 해주고 그거를 갖다가 단순 계산 정도만 해주고 그에 따른 결론 내는 정도. 생명과학은 주어진 자료를 해석을 해주고 내가 암기한 내용을 토대로 응용을 해서 적용을 해주는 거. 지구과학은 뭐 알다시피 자료를 분석을 하고 해석을 하고 그에 따른 결론을 도출한 정도인데, 시험 문제 난이도 조금 어렵다 그러면은 물리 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요소를 가지고서는 여러분들이 또 다른 요소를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뭐 암호를 갖다가 해독하는 것처럼. 예, 그래서 또 다른 요소를 찾는 복잡 수식적 활용을 계산해 주는 게 물리 one스러운데, 예, 그런 게 출제가 되었던 게 더러 보였고요. 화학 같은 경우에는 화학 one에서 볼 법한 화학식을 암기하여서 그걸 응용 분석해 줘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생명과학은 복잡한 자료를 해석을 해서 적용을 하고 결론을 내는 거. 지구과학도 기존에 쉽게 나왔던 자료 해석보다도 조금 더 복잡하게 자료가 나오거나 생소한 자료가 나왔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됐었다라는 건데, 이 내신의 공통점은 뭐였냐면은 수능 때는 이거는 어디까지 예측입니다. 아직까지 출제가 안 됐기 때문에 기본은 이거는 이제 기본이 돼야 되는 거고요. 요거는 기본이 돼야 되는 거고, 요거를 토대로 여러분의 자료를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문에서 제시해주는 조건 자체가 굉장히 길 겁니다. 일반 우리가 국어에서 보게 되는 지문처럼 뭐 그만큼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거에 버금간다고도 좀 그렇겠지만은 어쨌든 기존에 있던 과학 문제보다도 발문 제시가 좀 많아지지 않을까. 지문 자체가. 예, 그래서 그렇게 일단 예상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출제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은 큰 교육강 변화가 없어서 내용면에서는 기존 뭐 평가원이라든가 아니면 교육청에서 출제했던 기출 유형에 큰 변화가 없을 거라는 게 첫 번째. 예, 그래서 우리가 학교 공부를 함에 있어가지고 앞에서 봐왔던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는데 다른 추가적인 문항을 토대로 표, 그래프, 실험 자료, 해석 방식에 좀 더 익숙해져 가지고 수능 대비도 같이 해보자. 예, 이거가 이제 취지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개념에 대한 정확성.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뭐 어떤 거든 간에 이제 마찬가지 될 테지만은 그거 하나가 정확도가 완전히 100점으로 딱 정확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용어와 개념을 명확히 알아야 자료 해석 단계에서 오류가 줄어들 수가 있는 거고, 도표와 그래프 실험 결과를 정확히 읽고 상황에 맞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애매하게 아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융합적 사고력, 단순 암기가 아니라 자료를 근거로 논리적 결론을 도출하는 훈련이 필요하게 될 거고요. 자, 신유형에 대한 대비, 기존 틀을 유지하면서도 복합 자료를 제시나 사고 전환형 문항으로 변별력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다. 예, 그래서 실험 데이터, 그래프, 지문을 결합한 문제처럼 다양한 형식의 훈련이 필요하다고 나와 있는데, 또 알아줘야 될 게 뭐냐면은 기존에 많이 나와 있던 자료보다는 좀 생소한 자료를 가져와 가지고 요걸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도 우리는 방향성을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쪽 방향으로도 저 또한 이제 수능통합과학을 갖다 준비하는 강사로서 그쪽 목적성에 맞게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조금 더 무게를 두고서 현재 연구 중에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학습 교재 전략으로는 단원 추가는 크게 없지만 암기형보다는 자료 해석 계속 강조하는 거죠. 예, 융합형 문제 중심의 학습이 요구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기출, 그에 따른 변형, 신유형으로 이어진 단계적 구성과 다양한 난이도로 자료 문항을 담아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그래서 방학 동안에는 우리가 저걸 다 할 수는 없어요. 일단 애들의 기본기를 탄탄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 기본을 탄탄하기 위한 교재, 그에 따른 커리큘럼을 좀 잡았거든요. 자, 저에 대한 교재 커리큘럼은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1년 커리큘럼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첫 해에 저는 이제 오리엔테이션 한번 진행하게 될 겁니다. 나는 이렇게 방학 동안 특강을 하게 될 거고, 요렇게 내신 대비를 하게 될 거면서 또 뭐예요, 여름방학 때는 이거를 하게 될 거고, 뭐 이런 식으로요. 해가지고 일단 OT가 진행이 되면서 진도에 맞게 쫙쫙쫙쫙 진행이 돼가지고 일단 한 학기 진도는 다 빼는 게 목적입니다. 근데 우리가 해줘야 될 건 뭐냐면은 언제예요? 5월 초나 4월 말에 첫 중간고사잖아. 그거에 대한 감을 계속 유지시켜주기 위해서는 이따가 소개해드리겠지만 계속 테스트, 누적 테스트를 계속 볼 예정이에요. 특히나 처음에 있는 뭐 과학의 기본량이라든가 우주 파트, 이쪽 파트는 강한 암기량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학 동안에 그걸 외우지 않게 된다면은 나중에 3, 4월 달에 가가지고 그걸 암기하느라 오히려 정신이 어떻게 돼요? 되게 복잡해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다른 국성 공부도 지장이 생기고 과학 공부에도 무게 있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더 그쪽 방향에 무게를 두고 진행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에 대한 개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여기 개념도 나와 있고요. 이건 교재 표지입니다. OX 퀴즈도 넣어놨고요. 예, 그에 따른 심화 문항을 갖다가 같이 풀어보게 될 거란 것을 이렇게 수록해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제 포인트 기반의 개념서, 기본 개념 강화 OX 퀴즈 넣어놨고요. 핵심 문항을 통한 단계적 학습, 고난도 문항 아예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좀 넣어놨습니다. 해가지고 수능 문항까지 학습할 수 있도록 자료 해석 문항도 녹여서 같이 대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윈터를 하잖아요. 그래서 교재명도 겨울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학생들의 워크북을 줄 거고요. 예, 워크북을 토대로 제가 이제 아직까지는 뭐 시간을 갖다가 딱 지정하지 않았지만은 학생들 같이 소통을 해서 최대한 학생들 많이 올 수 있는 시간을 확보를 해가지고 따로 클리닉 시간을 좀 잡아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저희 조교진과 제가 있는 시간까지 해가지고서는 같이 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기본기 강화 실전 업그레이드, 그래서 단순한 문제부터 시작해 실전 대비 문항으로 이어지는 단계적 구성. 내용 자체가 꽤나 초반엔 좀 어렵지만 뒤에 갈수록 좀 난이도가 올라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tep by step으로 생각해 주셔도 되는데, 그래서 단계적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 문항들 자체가 이미 학교에서도 몇 번씩은 출제되었던 문제들로도 되어 있어요. 그렇지 않은 문항도 있겠지만은 거의 대부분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 감각을 훈련할 수가 있고요. 꼼꼼한 해설 또한 수록이 되어 있고, 요로 통해서 다양한 유형을 또 경험을 해볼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수업에 대한 특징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일단 밑에 제가 수업하고 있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판서 수업 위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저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론이 이렇다라기보다는 왜 이렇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근거를 제시를 해주고 학생들 납득을 시켜서 외울 수 있게끔 만든다라는 거예요. 예, 그게 아무래도 전달력이 더 좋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원리를 이해를 하고 스스로 설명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것이고요. 복습 효율 극대화, 정리된 판서를 통해 수업 후 짧은 시간 복습만으로도 머릿속에서 정리되고 유지가 된다. 그 다음에 내신과 수능 모두 대비되는 실력, 기초를 다지는 동시에 심화 개념까지 체계적으로 쌓아 올려서 학교 내신은 물론 평가원 수능 문항까지 자신 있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융합형 문제 강한 응용력. 저는 정말 운이 좋게도 물화생지를 모두 가르쳤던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료 해석형 융합형 문제도 흔들리지 않는 사고력을 길러주는데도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적극적 참여를 학습 자신감을 상승시켜줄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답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근거는 스토리텔링식의 수업이 아마 그렇지 않을까라는 말을 드려요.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이게 PPT입니다. 예, 그래서 문항풀이도 단순히 칠판에서 문제를 그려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PPT를 띄워가지고 학생들이 책에 있는 내용 그대로 앞에서 보고 비교할 수 있게끔, 예, 이렇게 문항도 풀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자, 관리 프로그램 강의 후 모든 것들은 동영상 제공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영상이 조금 제가 사진을 가져와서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마치 깨진 것처럼 보이겠지만은 고화질 촬영 장비로 촬영한 거라서 학생들이 복습 영상을 보는데 마치 인강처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무조건 복습 영상은 제공해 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수업 전에는 전주학습 내용을 점검하는 테스트를 실시하게 될 거고, 그에 따른 흐름을 놓지 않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결과도 열정 보존 알림이라 그래가지고 학부모님께, 학생에게 카톡으로도 나갈 예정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열정 보존 법칙 뭐 강신영 T 수업의 알림이 뒤에 약간 흐릿하게 나와 있는데 일부러 여기 앞에 있는 말에 있어서 가독성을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 약간 제가 조금 투명도를 좀 올린 그런 PPT가 되겠는데, 뭐 누구의 과제 완성도 이런 식으로 넣어놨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학생들이 집에서 공부를 하다가 물어볼 게 있어요. 그러면 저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면 이렇게 친절하게 또 뭐냐 아이패드든 뭐 갤럭시 탭은 이용을 해가지고 필기를 해가지고 전달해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테스트를 봤다. 근데 그거에 끝나면 그냥 단순 보이기식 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죠. 예, 무조건 재시험 보게 할 겁니다. 또한 과제를 제출하지 않았다 라고 하게 된다면은 무조건 나머지 공부를 시킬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뭐 다 좋다 이건데 제 후기가 있어야죠. 그죠? 뭐 그래서 뭐 너 다 좋은데 너에 대한 수강 후기와 그에 따른 결과는 어땠는데, 예, 저는 일단 남자 기수 강의평가에서 1등과 2등을 한 경력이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얼마나 진심이었는지에 대해서도 여기 보시면은 대면 보강 자주 하셔서 영상 보강 선생님과 달리 아이들에 대한 진심이 느껴진다라고 학생들이 직접 써줬습니다. 예, 그래서 또 뭐예요? 학생들이 생각해 주시는 강사 중 한 분, 뭐 노백이 살짝 버겁지만 덕분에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었다. 당연하죠. 과학이 어려운데요. 그리고 저는 그 전에 물리 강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물리 재종반이다 보니까 물리 과목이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노베한테는 어려울 수밖에 없는 과목이라서 뭐 그러한 결과가 나왔던 것 같긴 합니다. 자, 그에 따라 가지고 뭐 후반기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재밌어요. 뭐 여기 러셀계 차은우도 써 있는데 이 애는 제가 따로 불러가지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전지현 평균 4.89 나왔고요. 먼저 학생들이 수업 피드백 해달라 하시고 피드백을 곧바로 수업에 적용해 더 좋은 수업을 위해 노력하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그에 따른 가채점 결과도 나쁘진 않습니다. 50점 나왔다. 뭐 1 아니면 2가 나왔다. 4에서 1로 올랐다. 뭐 4등급에서 2등급 올랐다. 뭐 수능이죠, 수능. 그치? 그래서 4.5등급이 2.1등급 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의 결과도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의 결과도 나왔는데, 그쵸? 그래서 4.7등급에 1.9등급이 나왔는데, 선생님 이거는 통합과학 수업 아닌가요? 왜 수능 얘기를 하실까요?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뭐 또 준비했죠. 저는 내신 경력으로도 벌써 한 6, 7년 정도 된 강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좀 몇 개만 추려서 가져왔는데, 뭐 100점 나왔다는 친구도 있고요. 100점이고요. 95.8이고 98점이고, 뭐 여기 보시면은 뭐 1, 2점만 감점될 수도 있고, 97점에다가 100점에다가 96.2에다가 뭐 91.3에다가 90점 후반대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28점이었던 애가 76점으로도 올랐고요. <laughs> 많이 올랐죠. 그죠? 96.7에 95점에. 그러니까 다 그런 애들인 거예요. 다 그런 애들. 예, 그래서 뭐 이거 말고도 더 많은데 뭐 그걸로 뭐 가득 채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참고로 한번 보시면 되겠는데, 내신 100점은 48%, 내신 90점 이상이 86%, 1등급이 71%, 모의고사 만점이 64%, 1등급이 90%. 그 외 제 수업을 들었던 수강생 107명 중에 90% 이상이 전교 5등 이내 석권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다 조사한 거고요. 글쎄요, 매년 성적이 이렇게 오르는 결과 나온다는 거, 뭐 운도 있었겠죠. 정말 운이 저는 80% 생각을 합니다. 우수한 친구들을 만났고, 저를 좋아해주는 친구도 만났고, 열심히 해주는 친구들도 만났고, 그렇지만 그에 따른 이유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네요. 자, 저에 대한 프로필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사진 저 맞고요. 자, 저는 이렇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자, 오메가 퀄 모의고사 검토위원 했고요. 러셀 전속 강사입니다. 마더텅이라는 출판 업체에서 통합과학 해설 강의를 하고 있고요. 수능 강의로는 뭐 러셀에서 뭐 최상위 전문관이라는 기숙학원, 남학생 전문관이라는 기숙학원, 부천, 대구, 영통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 이제 평촌도 더 추가가 될 겁니다. 내신 강의, 목동, 대구, 중계, 뭐 평촌, 예, 그리고 내신 강의, 이제 러셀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내신 강의 한다라는 거죠. 송도 NS과학수학학원, 대전 온율학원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통합과학도 마무리했는데 혹시나 더 궁금하실 내용이 있을 것 같아서 제 휴대폰 번호와 인스타그램 아이디 남겨놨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제가 그러면 확인 즉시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익한 시간 되었으면 바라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